최대한 공격적으로 해볼게요. 오르몬드. 무조건 개입 쪽. 가자, 느낌표 좀 판자라. 안돼. 비싼 판자니까 최대한 아끼겠다라는 거예요. 니플. 좋은데. 이다음 국무 쓰면서 굴려보자. 와, 말도 안돼. 오늘 오르몬드 갈고리 왜 이러냐? 빡세네. 아, 진짜 오늘 오르몬드 갈고리 왜 이래? 상태 왜 이래 진짜. 안돼. 90이구나. 그럴 시간 있을지 모르겠는데. 까비. 뭐고? 빠른 넘기 좋았고. 옆에 친구 뭐 비카릴 가능성도 있겠네요. 쭉 지르고.
나이스. 그 다음에 옆에다가 이건 좀 크다. 저 날린 거 아주 큰데. 국물을 사용하고 싶지만 사용할 때가 아님. 좀 있으면 끝나거든 이거. 이건 끝났어. 끝이 난 상황이에요. 야 있나? 와, 오케이. 데드하드 좋다. 옆에 원감 걸고 다시 공격. 원감 또 아꼈네 하나. 오케이, 샷. 너무 좋은데? 바로 색적하고 바로 공격. 환자 없어요. 뭔가 썼어. 한 대 치고 나서 사이드 쭉 타고 plot twist 인코스 좀 밀면서 대하 있나? 데드하드 11자존인데 옆 환자 바이. 오케이! 다시 원감은 있긴 한데 거는 것 자체가 되려나? 거는 게 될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그래서 좀 안 들어가고 여기 나오고. 그럼 3대1 상황. 내 필요 없는 거 두 개 들고 가고 싶은데?
여기 하나 깔아요. 나이스. 아주 좋아. 나이스. 부도. 압박 엄청 넣을 건데. 싹 커트하자. 이 친구 대화 생각해두고요. 어차피 대안 쓸 겁니다. 환자충. 대화 믿고 지금 미는 건데 한번 보자고. 싹 정리. 오케이. 데다드. 오케이. 마무리 쓰거든. 걸어주고. 게임 오버인데. 어떤데? 저기? 범위하네. 자, 마무리. 나이스. 여기도 확실하게 잡읍시다. 한번 스캐닝. 나이스. 그림자 타고 나서 아마 왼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니네, 오른쪽으로 하네. 어차피 끝났어요. 불굴 없으면 이거 끝이에요. Game over.
어차피 느낌표존 여기 판자도 지금 뺐으니까. 마무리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국무가 있다고 하는데 국무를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국무가 있긴 한데 국무를 막 쓰면 안 돼요. 어차피 앞에 다 보였잖아. 국무를 앞에 보이는 인원을 무조건 쫓아야 되는 거예요. 저 친구 이 친구 중앙에 보였잖아. 어떻게 죽어야지. <laughs> 쓸 수가 없어. 아, 중앙에 보이는데 국무를 왜 씁니까? 아시겠어요? 어차피 보였는데 국무를 왜 써? 못 걸긴 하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땡겨가지고 잡으면 돼요. 그리고 좋았네. 국물을 쓰시는 분들이 제일 잘못하는 부분이 뭐냐면 색적이 됐는데 국물을 쓰는 거 아니에요. 국무가 워낙 사기적인 퍽이긴 한데 색적이 됐는데 국물을 쓰면 <laughs> 자연스럽게 거리가 벌려지잖아요. 뭔지 알죠? 자, 여기서 한 명이 보였어. 그 상황에서 여기서 국물을 써. <laughs> 아니, 보였는데 국물을 왜 써? <laughs> 제일 잘못하는 게 그거야. 보였는데 국물을 쓸 필요가 없어. 어디 있을까? 오케이, 나이스. 좋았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실명 먹인다는 거 자체가 대인전 안 되면 안 돼요. 애초에 게임을 판도를 이기려면 발전기 견제가 첫 번째, 두 번째가 대인전입니다. 디버프는 후예요. 눕히는 거 자체가 자연스럽게 디버프가 들어가는 그 시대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 둘. 나이스. 좋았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뭔 실패입니까? 했잖아요. 자, 좋았습니다. 샷! 아니, 쉐입을 너무 가소로운데? 뭘 믿고 그런 거야? 진짜? 아니, 쉐입을 뭘 믿고 그런 거야? 이거 하나 믿고 나한테 이런 거야? 비칼이네. 아니, 이거 하나 믿고 나댔다고? 자취도 없어. 오케이, 좋았습니다. 자, 6만, 8만, 9만, 만, 13만, 17만 9,096으로 오랜만에 해골상인 미션 들어왔습니다. 아주 재미난 플레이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밌네요. 아니, 비공대하야? 칼지대하가 아니라 비공대하? 여기는 비공대하네? 왜 이래? 비공대하를 왜 이렇게 많이 쓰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비공 칼질을 쓰지 비공 대화를 왜 자꾸 써. 비공 대화는 정말 안 좋은데. 진짜 에바야. 플랜 B까지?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데자뷰라는 더 상위 호환, 동질감이라는 더 상위 호환이 있는데? 걸려있기만 해도 발전기 속도를 올릴 수 있고 팀원의 뇌절을 다 막을 수 있다는 동질감, 그 데자뷰, 발전기 3개의 그 위치를 확실하게 보여줘서 동선 낭비를 확실하게 없애주고, 그것도 오라의 6%라는 발전기 수리 속도 증가가 오라가 꺼져도 유지가 된다는 말도 안 되는 폭이 있는데 그렇게 쓰겠습니까? 아니 진짜 아니에요. 에바입니다. 좋았습니다. GG. 정말 에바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